장흥 보림사, 천년의 세월을 품은 이곳은 단지 과거의 공간이 아닙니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를 위한 변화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지역 경제를 살리는 보림사 연계 프로젝트입니다. 장흥의 자연과 역사 그리고 정성이 담긴 특산품들이 보림사와 함께 하나의 이야기로 묶이고 있습니다. 먼저 보림사 경내를 둘러본 후 마주하게 되는 청태전. 녹차 위에 청태라는 이끼를 얹은 듯한 이 전통차는 보기 드문 발효차로 그 깊은 향과 독특한 맛 덕분에 웰빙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죠. 한 잔의 차 속에 담긴 시간과 정성이 장흥만의 스토리를 완성합니다. 또 하나, 표고버섯과 유자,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에서 자란 이 농산물들은 보림사를 찾는 방문객들에게 건강한 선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백 제품, 편백나무 오일, 베개, 방향제, 수납함 등 생활 속 힐링을 더해주는 다양한 제품들이 숲과 함께 살아가는 장흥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바다를 품은 고장답게 무산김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인위적인 양식 없이 자연 상태 그대로 건져 올린 무산김은 입에 넣는 순간 바다 내음이 가득 퍼집니다. 하지만 단순한 물건 판매를 넘어 장흥은 지금 새로운 관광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림사와 연계한 힐링 숙박 패키지, 템플스테이부터 근처 한옥, 펜션, 리조트까지 다양한 숙소가 연계되어 머무는 여행이 가능해졌습니다. 보림사 힐링 투어 패키지를 통해 차 명상, 사찰음식 체험, 산림욕 코스가 연결되어 관광과 힐링, 소비가 자연스럽게 이어지죠. 뿐만 아니라 장흥군은 산림치유 중심의 웰니스 관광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편백숲 속 산책로를 따라 천천히 걷고 명상과 요가, 아로마 테라피까지 더해지면 단순한 여행이 아닌 회복의 시간이 됩니다. 스트레스 가득한 일상에서 벗어나 몸과 마음 모두를 정화할 수 있는 진짜 힐링. 그 출발점이 바로 보림사입니다. 지금 장흥은 단지 과거를 지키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보림사와 함께 지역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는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천년 고찰이 전하는 천천히 걷는 삶, 그 길 끝에서 지역의 내일도 함께 살아납니다.